종로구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죽어라 일하지만 결코 삶이 나아지지 않는 이 상황을 더 이상 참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민중의 혈세를 가져간 나쁜 사람들, 이제는 환수복지로 민중의 복지를 실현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있고 몸이 아픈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우울증약, 수면제를 달고 다니고 진통제, 항생제 처방을 달고 삽니다. 술을 마셔야 잠들고 술이 있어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떨쳐버릴 수 있는 사람들이 차고 넘칩니다. 걱정이 쌓여 불면증을 앓고 있습니다. 이 사회는 지옥입니다. 누구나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고 이 길을 지나가시는 여러분들도 돈 때문에 병원 진료를 망설인 적이 한 번씩은 있었을 것입니다. 죽을 것 같이 아파도 참고 견디는 사람들이 노동자입니다. 어디 하나 부러져도 온몸이 통증을 호소해도 눈을 뜨는 게 지옥 같아도 몸을 움직여 일터에 나가는 모습이 좀비가 따로 없습니다. 웃음이 없고 웃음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런 사회를 저는 바꾸고 싶습니다. 5대 환수, 5대 복지로 누구나 건강한 밥을 삼시세끼 먹을 수 있는 사회, 의식주가 보장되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청년들이 하고 싶은 취업 준비, 학업도 유학도 돈 걱정 없이 집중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러한 정책을 실현하려면 돈이 있어야 합니다. 나라에 도둑놈들이 참 많습니다. 민주민주당은 5대 환수 대상이 있습니다. 권력형 비리 5적, 이명박, 전두환, 박정희, 노태우, 김영삼, 박근혜 최순실의 비리 재산의 환수 대상과 을사오적 일가의 친일파 재산, 노동자의 피땀을 먹고 사는 재벌 자본과 외국 자본, 단 한 푼도 내지 않고 주둔하면서 전쟁 연습을 벌이는 외국군 기지, 이 5대 환수를 통하여 가장 필요한 5대 복지를 실현할 것입니다. 실업자에게 일자리를 주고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며 무상교육과 무상의료를 시작하고 공동무상주택으로 더 이상 집 없는 사람이 없게 할 것입니다. 가계부채 1600조의 구조적 부채 청산을 시작할 것입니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증세가 아닌 환수복지가 답입니다. 우리는 더는 세금 낼 돈도 없습니다. 부채가 소득보다 더 빠르게 오릅니다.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소득이 아니라 대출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나가면서 학자금 대출로 등에 지고 수천의 빚부터 갚아야 합니다. 올해 가파르게 늘어난 가계대출의 절반 정도가 20, 30대 청년의 몫입니다. 대다수가 소득의 절반을 빚을 갚는 데 써야 합니다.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을 빼면 수준에 남는 돈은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사람이 사는 사회입니까? 빚도 자산이라는 말도 옛날 말입니다. 이 정도면 자산이 아니라 자살에 이르게 하는 짐입니다. 99%의 노동자 민중들이 기초적인 의식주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돈이 안 됩니다. 우리가 모두가 집을 사고 교육을 받고 먹는 것을 해결하려면 적어도 앞으로 20년간은 빚을 죽도록 갚아야 합니다. 특히나 의식주 중에 집 문제가 가장 고달픕니다. 토지의 공공성을 우리는 반드시 회복해야 합니다. 소수가 부동산 이익을 독점하고 그 이익에 대물림되는 사회는 공정하지 않습니다. 가계대출의 대부분이 주택담보 대출이라는 말이 대출담보 대출이라고 합니다. 노동자 임금이 1년간 0.3%가 늘어날 때 부동산 가격은 5.2%가 올랐습니다. 주택을 상위 10%가 독점하고 있다고 합니다. 상위 10%가 주택을 80%를 차지하면서 소수 20명이 1인당 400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위 20명이 1인당 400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부동산에서도 1인당 400명을 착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20명이 누구겠습니까? 재벌들입니다. 주택으로 400명을 착취하고 그들이 수백 수천 명을 고용해서 착취하기에 이 사회는 재벌 중심의 사회이지 노동자 민중 중심의 사회가 전혀 아닙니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이 지옥 같은 세상에 하루하루 40명이 자살하고 하루하루 7명의 노동자가 현장에서 죽는 이 죽음의 행렬을 멈춰야 합니다. 진짜 하루 살고 하루 버는 노동자들을 위한 정부가 필요합니다. 민중민주당이 세우고자 하는 정부는 민중을 위한 정부입니다.
민중의 혈세, 민중의 이익을 독차지한 것들을 이제 환수복지로 민중복지를 실현해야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팔고 민족을 억압 착취한 대가로 천문학적인 액수의 부를 축적했던 친일파와 권력형 비리, 부정부패로 국고를 사유화한 반민중 악폐들의 재산을 환수하여 원래 주인인 노동자 민중에게 돌려주는 것은 정당하며 정의로운 일입니다. 우리는 돈이 부족해 우리의 삶을 발전시킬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이미 독차지한 자들로 인해 우리의 생활 미국과 일본의 기생에서 노동내고 우리가 정치의 주인, 사회의 주인이 될 때입니다. 민중민주당은 투쟁하는 민중들과 함께 민중민주 사회를 반드시 실현시킬 것입니다. 구호 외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노동자 민중이 단결하여 민중민주 사회를 건설하자. 투쟁!